4차 함수에서 인수 몇 개만 찾으면 되지. 하나만 더 찾으면 되겠네. 0하고 1 찾아버렸잖아요, 지금 벌써. 0에서 미분계수 0인 거, 1에서 미분계수 찾았잖아. 하나만 더 찾으면 되겠네. 예! 하나만 더 찾자. 그게 바로 뭐야? 요거 한 번 더 뭐 하면 되겠어? 미분해야 되겠지. 왜냐면 f2'x가 연속이라 했으니까 그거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요. 한 번 더 미분해요. 솔직히 조금 부담되긴 해. 식이 겁나게 길어질까봐 약간 부담되긴 한데 덜덜덜덜덜 손 떨리는 손을 잡고 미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f2'에 한 번 더 미분했으니까 2'에 gx 속에 있는 한 번 더 미분하니까 g' 너 또 나왔니? 나도 있었어. 너의 제곱이 될 것이고, 아, 플러스 f'의 gx에다가 저기 뒤에 있는 누구 친구? g'에서도 한 번 더 감아볼까? 자, 이렇게 될 거야. 됐어? 이것이 연속이어야 되고 가능해야 돼요. 존재해야 돼요. 천천히 보세요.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이 값, 여기서 내가 알고 있는 값이 있는지 볼까요? 존재하지 않는 곳. 자, 이 친구는 벌써 미분계수가 없는 곳은 존재하지 않을 거야. 나머지는 다 존재해. 이런 데는 당연히 두 번 미분 가능하다고. 이런 데는. 그치? 이런 데에서만 안 되는 거라고 지금. 어차피 너가 안 되는 곳은 네가 0이 됐잖아. 방금 너가 어차피 너 이계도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곳은 결국에는 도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곳이니까 그때 뭐가 됐어? 얘가 0이 됐잖아 이미. 얘가 도함수가 미분이 안 돼. 얘가 미분이 안 될 때 네가 이미 0이 됐잖아요. 그게 0하고 1이었잖아요 지금. 이해됐어요? 너가 불가하다 하더라도 너가 빵이니까 너는 통과. 이 친구 봐. 와우. 얘가 문제인데 얘는 도함수를 제곱했어. 제곱한 게 뭔 뜻이냐면 여기에 미분이 불가능한 이유는요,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이야. 얘의 기울기가 6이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야. 얘의 기울기가 2이면 얘는 마이너스 2야. 튕겼으니까. 맞아? 그치? 근데 제곱했지. 같아졌어. 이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얘가 같아지는 놈이야. 이제 제곱을 해버렸으니까. 왜냐면 이런 점에서는 이해돼? 이런 점에서는 좌우 제곱하면 똑같아진다고 지금. 됐지? 오날라? 그 얘가 안 되는 곳이 어디야? 어디를 봐야 되는 것이야? 바로 여기야. 여기는 함수가 sin 3x였고 하나는 sin 마이너스 x였으니까 여기서 기울기는 달라. 완전히. 절대값이 달라. 이해돼? 절대값이 달라. 그러니까 제곱을 취해도 달라.
됐어? <clears throat> 여기서 얘가 뭐가 돼야 돼?
그래요.
와우. 그러니까 요놈이 G0이니까 여기 1이, 얘가 1이지 않습니까? 지금 1. X에다 0 대입하면 얘가 1이잖아요. 지금 GX가. 그러니까 F2 prime 1이 0이어야 돼. 우후! 이게 뭔 말이냐고. 아, 이거 뭔 소리냐면 봐봐. 우리가 이미 두 개를 찾았는데 여기가 변곡점이자, 여기 1이라는 점이 변곡점이자 그 값이란, 미분계수가 0이 된다는 뜻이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0이라는 뜻이야, 지금. 2 prime 0이 돼야 돼. 2 prime 1이 0이 돼야 되니까. 이해했어? 이해됐어? 응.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이 친구를 뭐 해야 될 일이 있습니까? 미분해야 됩니까? 아니면 미분해야 됩니까? 아. 네, 이거 미분하면은 그냥 여기 해 찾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럼 얘 미분하면은 해가 1에서 두 개가 생기고 0에서 하나가 생기겠네요. 그러면 얘가 fx죠, 지금. 그럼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 얘는 4가 될 것이고 x 하나 남고 x-1은 몇 개가 되죠? 두 개가 되겠네요. 여기 얼마를 대입하시면 되죠? 3을 대입하면 돼요. 3 대입하면은 48 이렇게 나오겠네요. 참고로 fx라는 식은 어떻게 찾으면 되겠습니까? 이거 하나 하고 마치죠. Fx라는 식은 어떻게 만들면 돼? 어제 비율관계 이거 한 번만 증명하고 갑시다. 이거 다음 시간에 할까? 3대 1이야 여기가. 그러면은 여기 x축이 있다라면 1일 때 0이라면은 여기가 1이면 여기 0이니까 한 칸당 3분의 1씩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어서 fx라는 식을 한 번에 쓰고 싶으면 얘는 x-의 몇 제곱? 세제곱. 그리고 뭐? x 플러스 얼마? 3분의 1이 되는 거야. 이거 적분해도 되는데 적분할 필요가 없지. 됐니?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거 하나만 증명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이거 정추 쉬었다 봅시다. 이제 3대1 친구 한번 증명해드릴게요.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내가 4D로 잡을게요. 여기를 원점으로 잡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뭘 판단하면 되냐면 여기가 3대 1인지 보려면은 여기에 x좌표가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곳이 3D인지 확인만 하면 돼요. 엄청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간단해. 그러니까 이 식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4차함수 식은 fx가 A에 x의 세제곱 3중근 그리고 x 마이너스 얼마? 4d. 이거 미분해봐. 엄청 간단해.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니까 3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얼마? 4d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니까 1. 됐니? 오케이. 그러면은 뭘로 묶으면 돼? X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여기는 3x의 마이너스 12d가 남고 여기는 플러스 x가 남고 됐니? 그러면은 x가 0일 때 0이 되고 이건 4x 마이너스 12d니까 4를 빼면 x가 3d제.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3d라는 거야. 몇 대 몇? 3대 1. 지금 4차 함수 막 등장하고 있잖아요. 옛날에는 3차 함수만으로도 괜찮은 문제를 잘 만들어냈는데 요즘에는 3차 함수에 대한 성질을 너무나 잘 숙지하고 있는 편이라서 학생들이 아이고 3차 함수 다 우려먹을 때 우려먹었어. 이제 단물도 안 나와. 이제 4차 함수로 넘어가는 건데 4차 함수에서 여기에 b가 그 값의 b가 얼마라고요? 3대 1이라고요. 좀 더 나아가 보세요. 더 나아가 한 번 더 미분하면 변곡점 나오잖아요. 변곡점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 아니 그냥 찾아봐. 별거 없어. 이거 한 번 더 미분하면 돼. 이게 증명입니까? 야, 이건 진짜 유치한 증명이야. 해봐, 해봐. 여기 지금 ax의 제곱에다가 여기가 아까 4를 밖으로 빼면 뭐야 이게? x 마이너스 얼마 나왔어? 3d 나왔지. 그냥 이것만 하자. 앞에 뜯어버리고 얘가 0이 되면 찾으면 되니까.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미분하면은 2x에 x 마이너스 3d. 그냥 너무 쉬우니까 니들 알아서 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X의 제곱이야. X로 묶으면 여기는 2x의 마이너스 6d 플러스 x가 돼. 그럼 3x 마이너스 6d니까 x는 몇 d? 2d. 오케이. 변곡점 어디에 있다는 거야? 2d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여기 있다는 거야. 여기가 변곡점이야. 이해돼? 한 칸씩 앞에 있어. 한 칸씩 앞에 이렇게. 됐니? 이렇게. <clears throat> 정말 간단한 거니까 증명을 직접 해보시고 앞으로 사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볼게요.